시청자 여러분, 노루모이새는 올 여름 내내 벌하고 아주 계속 전쟁이네요, 전쟁. 또 집을 짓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잡아도 잡아도 아주 한도 끝도 없네요. 아, 왜 이리 많은지 모르겠습니다. 아주. 이거 또, 또 얘들 또 어떻게 또, 아, 또 한번 또 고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매일매일 이렇거든요. 하루에 한 번씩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요, 저, 저 벌들이 지금 저런 데 날아다니고요. 계속. 잡히나요, 카메라에? 이거 보십시오. 사람 옆으로 막 옵니다. 지금 내 옆으로. 어, 이 녀석 아주. 아, 저기 아주. 저걸 또 처치를 또 해야 되는데요. 저걸. 지금 이 바닥에 보십시오. 이 바닥에 매일 벌 사체입니다. 지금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 지금 이렇게 지금 퇴치를 하거든요. 저만큼씩. 여기도 보십시오. 이렇게 이렇게 매일 저, 전부 다 이거는 벌 사체 아주 수두룩한데, 수두룩한데, 아, 이래도 계속 저리 집을 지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, 저걸. 끝까지 저 하나, 하나도 없이 저 박멸을 해야 되는데, 저 벌은 진짜 노름에서 쏘여봐서 합니다. 저거는 아주 무섭습니다. 쏘이고 나면 쏘인 자리에 피가 빵빵 올라옵니다. 저거는. 아, 저것도 나중에 또 어떻게 방법을 강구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우습겠지만 노루모이새는 이런, 이런 복장으로 지금 말벌하고 퇴치 작업을 지금 시도할 겁니다. 이래가지고 지금 몇 분을 잡았거든요. 한번 보십시오. 어, 노루모이샌이 이 벌집을 퇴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허허, 이러다가 노루모이샌이 전문 벌집 퇴치 또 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또 걱정되네요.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퇴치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살살 느는데요. <laughs> 이거 참 큰일 났네요. 자, 이 녀석들 더 크게 집을 짓기 전에 세력이 더 강해지면은 제가 할 수가 없으니까 더 커지기 전에 어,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보도록 해요.
이 새끼다. 이놈의 새끼. 아, 이 보십시오, 시청자 여러분. 이거 보십시오. 와, 까요? 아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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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땄는데요, 시청자 여러분. 한번 보십시오. 이 잔해물, 잔해들 보십시오. 와, 오늘도 한, 한 열댓 마리는 잡았네요. 여기 다 붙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와, 이게, 이, 저번에는 이게, 이게, 이게 약효, 아주 특효입니다. 특효. 바퀴, 바퀴 약이죠. 이걸로 하면은 그냥 특효로 그냥 다 죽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이 산에 가시면은 에프킬라, 이 저, 이 바퀴벌레 약, 요거 한 통씩 사가지고, 어, 다니시면은 도움이 되겠네요. 멀찌감치서 얼른 쏘시고 빨리 도망가시면은 조금 있으면 다 죽습니다. 자, 오늘 요, 어, 지금 짖는 녀석들을 퇴치를 했는데요. 그래도 일부 지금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이 날아다니고 있는 녀석들이 또 며칠 되면 또 저 세력을 또, 어, 규합해가지고 또 이렇게 지을 겁니다. 지금 노루모이샌이 영상에 찍지를 못했었는데 매일매일 이랬습니다. 지금까지. 여기 일일구로 지난번에 마지막 두 번째 퇴치하고 난 다음부터 그 이튿날부터 계속 매일매일 이랬습니다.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또 촬영을, 아, 제가 퇴치하는 모습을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해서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들도 <laughs> 어떡합니까? 궁하면 통한다고 이렇게 했으라도, 어, 이걸, 어, 저희 요 주변에는 못 짓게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